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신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이 세상에는 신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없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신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각자 신에 대한 의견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신은 그냥 이 우주를 창조한 분이라고 하고, 기독교에서는 신은 우리 인간의 아버지라고 합니다. 또 힌두교에서는 신이 여러 명 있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신에 대한 다양한 의견과 생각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신은 무엇인가요? 여러분들은 신이 오직 한 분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만약 신이 한 분이라면 신은 우리 인간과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각 종교마다 각 사람마다 이런 질문들의 의견이 달라서 누가 진짜 옳은 건지 알기 어렵고 매우 혼란스럽습니다. 그런데 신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고 명확한 설명을 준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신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오랜 역사의 기간을 두고 인생과 우주에 관한 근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고민해 왔다. 그러나 아직까지 아무도 이 문제에 대하여 석연한 대답을 해준 사람이 없었으니 그것은 본래 인간이나 우주가 어떻게 창조되었는가 하는 궁극의 원리를 알지 못하였기 때문이다. 나아가 우리에게는 보다 더 근본된 성결 문제가 남아있다. 그것은 결과적인 존재에 관한 것이 아니라 원인적인 존재에 관한 문제인 것이다. 그러므로 인생과 우주에 관한 문제는 결국 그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어떠한 분으로 계시는가 하는 것을 모르고서는 풀리지 않는 것이다. 창조 원리는 이러한 근본적인 문제들을 광범하게 다루고 있다. 무형으로 계시는 하나님의 신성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을 것인가? 그것은 피조세계를 관찰함으로써 알 수 있다. 그러므로 바울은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고 기록하였다. 마치 모든 작품은 그 작자의 보이지 않는 성품의 실체적인 전기인 것 같이 피조세계의 삼라만상은 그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그의 보이지 않는 신성을 그의 실체 대상으로 전기해 놓으신 것이다. 그러므로 작품을 보아 그 작자의 성품을 알 수 있는 것 같이 이 피조 만물을 보아서 하나님의 신성을 알 수 있는 것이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신성을 알기 위하여 피조세계에 보편적으로 간직되어 있는 공통사실을 찾아보기로 하자. 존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그 자체 내에서뿐만 아니라 다른 존재들과의 사이에서 양성과 음성의 이상성상 이상대적 관계를 맺음으로써 비로소 존재하게 된다. 이에 대한 실례를 들어보면 모든 물질의 궁극적인 구성 요소인 소립자들은 모두 양성, 음성 또는 양성과 음성의 중화에 의한 중성등을 띠고 있는데 이것들이 이상성상의 상대적 관계를 맺음으로써 원자를 형성한다.
그리고 이러한 원자들도 양성 또는 음성을 띠게 되는데 이것들의 이성성상이 상대적 관계를 맺음으로써 물질의 분자를 형성하는 것이다. 이와 같이 형성된 물질들이 또한 서로 이성성상의 상대적 관계에 의하여 식물 또는 동물에 흡수됨으로써 그것들의 영양이 되는 것이다. 그리고 모든 식물은 각각 수술과 암술에 의하여 존속하고 또 모든 동물은 각각 수컷과 암컷에 의하여 번식 생존한다. 인간을 보더라도 하나님이 남성인 아담을 창조하시고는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다고 하시면서 그의 대상으로 여성인 해와를 창조하신 후에야 선하다고 하셨다.
이 내용을 말한 사람의 이름은 문선명입니다. 그런데 방금 이 내용은 소수 일부분이고 하나님에 대한 훨씬 더 많은 내용이 있습니다. 문선명처럼 하나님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한 사람은 저는 보지 못했습니다. 방금 이 내용은 문선명이 직접 쓴 원리강론이라는 책에 나온 내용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나서 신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이 바뀌었나요? 신에 대해서 더 알고 싶으시다면 원리강론이라는 책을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읽어봤는데 읽어보니까 신에 대해서 모든 게 정리가 되더라고요. 원리강론 책을 인터넷에서 볼 수 있는 링크를 설명에 넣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한번 읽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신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